도심 속에서 자연을 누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두류스타힐스의 대표 특화 공간 포레스트 라운지를 소개합니다. 두류스타힐스의 포레스트 라운지는 자연과 건축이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휴식 공간입니다. 숲속을 닮은 테마로 설계된 이 라운지는 입주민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복합 커뮤니티 공간인데요. 탁 트인 창과 우드톤 인테리어, 그리고 풍성한 녹음으로 마치 도심 속 힐링 숲을 연상케 합니다. 포레스트 라운지는 단순한 휴식처를 넘어 입주민의 일상에 여유를 더해주는 공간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가족과 담소를 나눌 때, 또는 이웃과 교류하며 커뮤니티 활동을 할 때도 최적의 장소가 되죠. 무엇보다 실내 공간임에도 마치 자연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 머무는 것만으로도 편안해지는 매력이 있습니다. 포레스트 라운지는 설계 단계부터 도심 속의 숲을 테마로 자연 친화적인 요소를 풍부하게 담았습니다. 천장 높이를 높이고 자연광이 깊숙이 들어올 수 있도록 설계했으며 녹음 식재와 편안한 동선, 따뜻한 조명까지 작은 디테일까지 세심하게 고려했습니다. 이처럼 포레스트 라운지는 두류스타힐스만의 차별화된 특화 공간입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자연을 느끼고 여유를 되찾을 수 있는 곳, 두류스타힐스에 사는 삶. 이제는 단순한 주거를 넘어 자연과 함께하는 라이프입니다. 포레스트 라운지에서의 특별한 하루, 직접 경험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